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cost, price, 가격이다, 비용이다 이렇게 되는 표현인데요. 어떻게 다를까요? 그 근본 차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많은 가격을 지불하시고 영어를 공부하십니까? 그런데 그 효과가 나지 않죠? Q5 English에서 그 효과를 높여드립니다. 꼭 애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오늘 내용은 근본적 내용입니다. 따라서 변형 내용은 다음 시간에 다루겠는데요. Cost라는 것은 어떤 것을 만들 때 회사가 내는 돈입니다. 회사가 지불하는 돈이죠. 보통은 비용이다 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Price는 가격 이렇게 표현하는데 고객이 회사가 만든 물건을 살 때 내는 돈입니다. 고객이 내느냐 회사가 내느냐에 따라서 가격이냐 비용이냐 이렇게 여러 가지로 혼용해서 쓸 수는 있지만 회사냐 고객이냐라는 구분점을 확실히 잡으시면 아주 편하게 접근이 되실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예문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is a breakdown of the costs. 여기 비용의 breakdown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the costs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the에다 s 붙었죠? 모든입니다. 모든 비용의 a breakdown. 이건 뭐죠? 깨서 아래로. 그러니까 우리가 CO2 그러면 화학 공식 같은 거 쓸 때 아래로 화살표 긋고 C 플러스 O2 이렇게 나가잖아요. 이게 breakdown이거든요. 따라서 모든 비용이 있는데 그것을 세부적으로 하나하나 분류한다는 느낌입니다. 또는 명세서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 좌우간 세부적인 비용 내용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발음할 때 COST가 coast 이렇게 하면 해안입니다. 그게 아니라 cost 약간 달라집니다. Cost 비용, coast 해안 주의하시고요. You may cut costs without sacrificing service. 서비스를 희생하지 않고 너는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그러니까 회사에서 생산비로 들어가는 내용을 줄여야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서비스 관련됐다라면 그것이 뭐죠? 예를 들어 어떤 회사, 컴퓨터 회사라고 친다면 컴퓨터를 만들었을 때 아예 거기에 수리 비용까지가 미리 이렇게 계산해서 넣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나중에 고객이 수리를 맡겼을 때 무료로 해주거나 아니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해주거나 이렇게 되잖아요. 물론 기간이라는 것이 있어서 기간이 끝나면 또 다시 제대로 수리비를 받겠지만요. 따라서 이러한 서비스가, 여기서 서비스가 그런 수리라는 개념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진짜 고객이 왔을 때 고객 서비스 해준다 그런 개념도 될 수 있습니다. 문맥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cut costs, 비용을 절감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They regretted they couldn't cover the cost. 그들이 비용을 충당할 수 없어서 안타까워했다 이거죠. Cover the cost. 그 비용이 있습니다. 그 비용을 충당하다. 비용을 덮다. 그러니까 비용이 얼마가 발생했다. 그것을 덮어준다, 내준다, 충당하다 이렇게 표현하죠.
We offer the reduced price when you buy online. 온라인상에서 구매하시면 할인된 가격을 제공합니다. 무엇을 구매한다라는 표현은 없죠. 온라인상에서 구매하니까 할인된 가격, reduced 된 가격. 그래서 그걸 discount라고 할 수 있습니다. We offer a discoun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리고 price니까 고객이 내야 되는 돈 이렇게 의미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I bought my computer at a good price. 좋은 가격에 나는 컴퓨터를 샀다. 가격이라는 선이 주어지죠. 그럼 그 선에서 샀다기 때문에 at입니다. At a good price. 좋은 가격에. 무엇을 샀다라는 개념은 이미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at a good price for my computer, for my computer 또 쓰는 거 의미 없죠. 그런데 it's a fair price for my computer. 나의 컴퓨터에 대해서는 적정한, 타당한 가격이다. 공정한 가격이다 이거죠. 앞뒤 문맥 있어야 되겠지만 이번에는 price for입니다. 내가 어떤 물건에 대해서 그것을 교환하고 받는 대가로 내는 돈. 그래서 이럴 때는 for를 쓰겠죠. 어느 가격 선에서 그러면 at a price인데요. 어떤 것을 구매하고 낸 돈. 그러면 a price for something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cost와 price의 근본 의미를 알아보았습니다. 근본 의미이기 때문에 변형된 의미가 많이 발생하겠죠. 변형된 의미는 다음 시간에 다루겠는데요. 다음 시간에 먼저 cost의 변형된 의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